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칠월 십팔일 금요일 오후 마감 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일 일 일괄 문자 발송되는 정석투자 멤버십 지금도 계속해서 신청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유월 말쯤에 추천되었던 멤버십 추천, 멤버십 방에 추천되었던 종목이 바로 피아이 첨단 소재입니다. 여러분, 피아이 첨단 소재 들어보셨죠? 보세요 여러분. 그냥 일반 코스피인데 우량주는 우량주 그룹에 있는 건 아닌데 보시면은 맞죠? 이 종목이 이만 오백 원이 목표가였어요 여러분. 유월 말쯤에 이만 오백 원이 목표가였다고요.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이만 천삼백 원입니다. 오늘 십오 퍼센트가 급등했어요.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오전 열한 시 사 분에 멤버십 하시던 분이 또 연락 왔어요. 피아이 첨단 소재 추천된 방에 계셨는데 이분이 신청 왔길래 제가 피아이 수익 나셨네요 라고 하니까 네, 오늘 수익 본 걸로 다시 멤버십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왔습니다. 정말 누누이 강조드리는데 단 한 개의 조작이라도 있다면 유튜브 접겠습니다 여러분. 정석투자 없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간보지 마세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인간들이 간보는 인간들이에요. 특히 어 그리고 아니 뭐냐 저, 저를 상대로 뭐 딜을 한다거나 제가 뭐, 어, 교육방 들어갈 건데 뭐 미리 좀 상담 가능할까요? 교육방 들어오세요. 들어오고 나서 절차 다 밟으시고 상담해 드릴게요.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시정잡배 같은 그런 지저분한 딜은 절대 응하지 않습니다. 누굴 동네 호구로 하나 진짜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는 사람이란 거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도 공개해 드렸죠. 교육방 오신 분들은 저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칭찬 많이 해주세요. 방송에서는 되게 딱딱하고 냉정하게 보이지만은 교육방 오시면은 세상 그래 친절하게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분석도 잘해주시고, 아, 뭐야, 잘해주신다고 하면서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방금 전에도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지우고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자 보세요. 요건 제가 조금 지우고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거는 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예. 자, 보세요 여러분. 자, 됐습니다. 이걸 지금 제가 라이브 녹화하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이십이 분 전에 글을 올렸죠. 오월 이십오일 정석투자 멤버십 추천 종목 당시 제시된 목표가는 사천 원 전후였다 라고 하면서 제가 차트하고 분석 내용을 올려드리면서 이미 이 종목은 여러분 목표가가 돌파됐어요. 멤버십에 추천되었던 목표가는 돌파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홀딩 외쳤어요. 우리 교육방에다가 홀딩 더 간다, 더 간다, 이거 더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교육방 형님들은 안 팔았어요. 이 종목을. 이미 목표가 돌파됐어요. 기본적으로 저는 십 퍼센트 전후를 목표가를 제시하는데 멤버십에 이미 그 목표가는 돌파됐어요. 그래서 지금 한 분은, 한 분은 이미 지금 한번 팔고 재매수한 분도 있고 다른 분들은 대부분 다 홀딩 해갖고 지금 십사 퍼센트대 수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밝히지 않았던 역대급 우량주에 들어가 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더 갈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은. 목표가가 사천 원 전후였는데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까지 더 갈 수 있어요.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지금 다시 한번 요번 칠월 이십일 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넣을까 싶습니다. 이미 목표가가 돌파됐지만은 재매수도 가능한 종목이고 더 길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넣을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는데 결정된, 결정된 건 아니지만 고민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칠월 이십일 날 문자 일괄 발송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방송에서 또 날짜 지정해주면은 그 날짜에 맞춰가지고 문자 발송 대기 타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번에 발송되는 문자에 정말 좋은 종목들 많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정석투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시스템을 완전히 벗어나서 정말 체계적이고 교육방은 교육방답게, 그리고 멤버십 문자는 문자답게 그냥 문자로만 딱 깔끔하게 발송하고 끝납니다, 여러분. 더 그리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저한테 문자로 지저분하게 영업당하신 분이 있다거나 뭐 교육방 오라고 권유했다거나 이런 거 있으면 다 폭로하시고 하세요. 자기 입으로 문의하지, 문의하지 않는 이상은 제 발로 먼저 연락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쓸데없는 영업행위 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정석투자 없이 살아도 나름 그래도 청렴하고 깔끔하게 지조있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삼성중공업 볼게요. 오늘은 피아이 첨단 소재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멤버십 추천 종목이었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차트 얼마나 이쁩니까? 기본 차트인데도 이렇게 이뻐요, 여러분. 그러니 정석투자 종목이 보세요. 유월 말쯤이면 대략 이쯤인데 보세요. 딱 지금 웅크리고 있는 차트에서 추천해 놓으니까 보세요. 이렇게 딱 올라 급등 나버리잖아요. 이거를 오늘 다 수익 내신 거예요. 우리 교육방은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낸 거예요. 이미 교육비 뽑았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주식 유튜버입니까, 여러분? 쓰잘데기 없이 원달러 환율이니 경상수지 적자니 흑자니 개소리 씹으려 가면서 알아듣지도 못할 저 뭐냐 어, 이십 대 때 저 뭐냐 경영학과에서 배웠던 그런 멘트들, 주식에 천지 쓸모없는 멘트들입니다. 현물 주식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경상수지 적자니 흑자니 뭐 어, 무역이 어떻니 뭐 트럼프가 어떻니 뭐 바이든 바이든 이미 어 날라갔고 저 뭐냐 어 원달러 환율이 어떻니 이런 거 우리 주식 여러분이 하고 있는 현물 주식에 일도 영향 없고 일도 정말 쓸데없이 머리만 복잡하게 만드는 지식이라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식은 제가 뭐라고 했죠? 주식은 사람이 운영하는 회사를 우리가 가치가 있냐 없냐를 판단해서 사고 팔고 하는 겁니다. 아주 명쾌하고 단순하게 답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결과는 확률 게임입니다. 확률이 높은 회사를 고르는 거예요. 그 확률의 기준이 뭐냐? 바로 재무제표입니다. 그 다음에 주식, 인간이 만들어 놓은 차트를 조금 대입해서 확률을 높여가는 거예요. 그 외에 여러분 필요 없어요. 수출하지 수출로 아니고 내수로 먹고 사는 회사가 원달러 환율이니 이런 거 뭔 상관입니까 여러분? 막말로. 물론, 물론 원재료 수입하면은 원가율이 올라가가지고 뭐 하고 하고 하겠지만은 복잡하게 들어가, 들어가면은 조금은 다 영향이 되겠지만은 실제 주가에 크게 영향이 없단 말입니다. 반도체처럼 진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처럼 외국에다가 갖다 팔아먹지 않는 이상은 작은 회사, 알짜배기 회사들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뉴스에 나오는 뭐 거시경제 얘기한다고 해가지고 주가 영향 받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오너 리스크가 더 중요하죠. 이 회사 사장이 정말 열심히 하는지, 정말 돈 잘 벌고 빚 잘 갚고 투자 잘 하는지, 이것만 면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기준만 있다면, 알기 쉽게 알려준다면은 정석투자의 교육만큼 확실하고도 확률이 높은 주식 교육은 드물다는 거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늦지 않게 오세요. 그리고 칠월 이십일 날 지금 문자 대기 신청해 놓으신 분들 칠월 이십일 날 안으로 내일 될 수도 있고 일요일까지 제가 무조건 문자 발송 네 종목 해드립니다. 보시고 멤버십에 그 예전에 오픈 채팅방에 있던 공지처럼 보시고 문자 이제 보시고 이제는 오히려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오픈 채팅방 들어가가지고 방 확인해야 되고 일일이 캡처 해놓은 거 확인해야 되고 하는데 저한테 문자 받으시면 더, 더 편하다 라고 하시면서 신청이 진짜 많습니다. 괜히 제가 이 자리를 오 년 가까이 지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수많은 유튜버의 개사짜들 정말 어, 이 키, 키보드 워리어들하고 지금 어, 키보드 워리어들하고 그 다음에 정말 인디언 기우제 지내는 개사짜 유튜버들 진짜 많은데 사기꾼이 자기 입으로 사기꾼이라고 하, 하진 않겠지만 적어도 저는 진짜로 검증되었습니다. 오죽하면 퇴직한 형사, 퇴직한 지 육 개월도 안 된 형사님이 하잖아요. 딱 봐도 이 양반 사짜 아닌데 범인은 범죄의 그 표상은 그 왁구가 있다 하잖아. 왁구가. 예, 말하는 거 딱 들어보면 왁구가 있다 하잖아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안 합니다, <laughs> 여러분. 사짜는. 저처럼, 저, 저처럼, 저, 어, 사짜들은 저처럼 이렇게 안 해요, 여러분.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도 얘기했잖아요. 돈은 정말 마귀의 돈은 마귀의 얼굴로 오는 게 아니라 천사의 얼굴로 다가온다. 즉 뭐다? 세상 다 퍼줄 것처럼. 감언이설가 여러분들한테, 예, 감언이설가 여러분들한테 그 뭐고, 어, 온갖 사탕 발림 소리와 입 발린 소리. 저도 모르게 얼마 전에 저도 텔레그램 같은 거 잘 안 까는데 그 하도 사람들이 비상용으로 깔아놓으라 해가지고 깔아놨더니만 제 아이디를 어떻게 알고 단체방에 초대됐는데 와, 장난 아니대요. 어, 뭐 어떤 뭐 주식 리딩방에 있잖아요. 진짜 강제로 초대돼, 강제로 초대돼가지고 주식 리딩방에 강제로 초대돼가지고 뭐냐, 저도 메시지 떴길래 가봤는데 바람잡이들이 아, 이분 정말 잘하신다, 저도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면서 막 글이 올라와요. 가짜로 죽습니다, 보고 있으면은. 그래서 제가 저 정석투, 저, 저 정석투자입니다. 야, 이 개자식들아 라고 한마디 하려고 하다가 제 입이, 제 손가락이 더러워서 그냥 저 나왔는데 정말 아, 이거 무지성 그리고 세상 물정 모르는 분들은 정말 이거 당할 수 있겠구나. 정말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분들은 혹해서 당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 정말로 많이 많이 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오늘 지금 좀 빠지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아래꼬리 달고 지금 뭐 보합권에 머물러 있는데 요 정도면 여러분 조정이라고 하기도 쪽팔립니다. 그냥 일단 홀딩하세요, 여러분. 만 구천 원에 오십 퍼센트 매도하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만 팔천구백구십 원에 매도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 이만 원까지 그리고 가보시고요. HMM 괜찮습니다, 여러분. HMM 물어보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저는 괜찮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엘지생활건강, 엘지전자 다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이거 위험합니다, 악재입니다 라고 할 만한 종목 사실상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다리니까 이렇게 봐요. 멤버십 종목이 터지잖아요. 추천된, 추천된 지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유월 말쯤에 추천했다니까. 유월 이십칠일인가? 이십오일인가? 추천되었어요. 한 달도 안 됐어요, 여러분. 그러니 제발 내화무동하지 마시고 키보드 워리어짓 하지 마시고 서로서로 깔끔하게 정석투자 교육방 오실 분 오시고 멤버십 하실 분 하시고 거지근성 버리시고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는 깔끔한 give and take 저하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칠월 이십일 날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종목 발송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